이번에는 주어를 바꿔서 주어가 그대로 교육으로 주어가 옵니다. 그래서 education이 주어로 왔고요. 그 다음에 이다라고 해서 is를 써요. 그럼 이 말은 교육은 이다, 더 중요한이라는 말을 쓸 거예요. 교육은 이다, 더 중요한. 그래서 more 쓰고 important를 뒤에 쓰죠. 그러면 뭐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을 해야 얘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이 되냐면 어떤 다른 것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되잖아요. 다시 교육은 더 중요하다, 어떤 다른 것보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any other 뒤에 이렇게 thing이라는 단수 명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any other 뒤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Any other thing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ny other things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점을 알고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any 있고 thing 이렇게 와 있으면은 요거는 어떤이라는 뜻으로 any가 해석이 돼요. 어떤이라는 뜻으로 any가 해석이 됩니다. 어떤 다른 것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처럼 any 다음에 other 다음에 things에 things 이렇게 s 붙여져 있으면 이거는 몇몇이라는 뜻으로 쓰여서 any가 그래서 몇몇 다른 것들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교육은 더 중요하다, 몇몇 다른 것들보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다른 아, 몇몇 다른 것들이 있는데 걔보다 더 중요하고 또 다른 거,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any other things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things를 쓰면은 안 됩니다. 요거는 이제 예전에 시험 문제로 많이 나왔던 패턴이에요. 그래서 any other 뒤에 단수 명사가 오면은 어떤 다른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 any other 뒤에 복수 명사가 오면 몇몇 다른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뜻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는 단수 명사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다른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세계에서, 세상에서라고 했으니까 in the world를 뒤에 쓰는 거죠. 그러면 education is more important than any other thing in the world 이렇게 얘기하면 교육은 더 중요하다, 어떤 다른 것보다 세상에서. 이렇게 되니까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이 되는.